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신랑 신부의 이십 년 친구인 이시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타종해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를 밝혀주는 의미의 화촉점화 순서를 갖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이 화촉점화를 위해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분의 모습에서 아이들을 길러진 지난 세월이 보이는 듯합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정성으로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화촉을 환히 밝혀준 어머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양가 어머님께서는 서로 마주보시고 인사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부모님 맞절. 이어서 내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비께 인사. 이제 혼주석에 편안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예식을 주관해 주실 주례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례를 해주실 분은 신랑 어머님의 육촌 오라버니 되시며 삼십오 년간 공직에서 근무하시다 정년 퇴임하신 김춘송 선생님 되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름 있게 Barely even friends, then somebody else unacceptably.
Just a little change, small to say the least. But the is good, neither one we
Beauty and the Beast, ever just the same, ever a surprise, ever as before, and ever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뒤쪽에 있는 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신랑을 한번 주목해주세요. 먹먹한 어머니의 마음은 아는지 모르는지 마냥 신난 새 신랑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구보다도 멋진 신랑 입장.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가 입장할 때는 배경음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큰 박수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이 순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
쉴게요. 신랑님 나와주세요. 네, 아버님 악수 한번 하실게요. 네, 포옹도 한번 해주세요. 네, 아버님 자리로 모실게요. 네, 신부님, 네, 신랑님이 왼쪽, 네, 신랑님 손 잡아주세요. 신부님 손 잡고 계단 위에까지 올라가실게요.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온 정성을 다하여 서로 절을 합니다. 신랑, 신부 맞죠? 신랑 이정우 군과 신부 이한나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네! 아, 좋아요. 신부.
네.
두 사람은 주례의 물음에 예라는 답으로 크게 맹세하였습니다. 주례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참석해 주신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선포하겠습니다. 신랑 이정우 군과 신부 이한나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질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 주례 김춘성. 신랑 이정우 군과 신부 이한나 양은 양가 친척과 하객 여러분들의 축복을 받으며 혼인 서약을 하고 성혼 선언을 함으로써 이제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결혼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신랑 신부 양가 혼주를 대신하여 먼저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이정우 군은 마음이, 마음과 몸이 건강한 가운데 아버지의 사업을 이어받아 성실하게 운영하고 있으므로 장차 큰 부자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결혼하기에 이 세상 어느 가정, 어느 부부보다도 걸맞는 행복한 부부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례자는 인생의 선배로서 몇 가지를 당부함으로써 평생 부부로서 살아가는데 전혀 손색이 없고 영원히 사랑할 수 있다고 믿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에 두 사람은 부부로 결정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서로 믿어야 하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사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신랑은 신부를 아끼고 사랑하며 신부 또한 신랑을 믿고 사랑한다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서로 의견 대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도 한 발씩 양보하고 서로를 용서하고 슬기로운 지혜로 나아갈 것을 부탁하는 바입니다. 한 가지 더 당부한다면 부부간의 대화를 많이 하기 바랍니다. 대화는 서로 간의 혼과 혼의 만남이요 상호간의 이해와 합의를 이뤄낼 수 있으며 사랑이 싹트고 정이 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례를 보고 결혼한 사람은 아들, 딸 잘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확신이 있어 기쁜 마음으로 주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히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주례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말씀 해주신 주례 선생님.
네, 오늘을 위해 성심껏 준비하신 아버님과 나진아.
이 웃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딱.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니 너를 그려가고 너를 보는 게 나의 모든 사랑이니까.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네 모든 순간 나였으면. 나 결혼 축하해.
자신들을 훌륭하게 키워주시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서로 아끼면서 열심히 잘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다짐의 뜻으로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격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형제간에 우애하면서 사회적으로 모범되게 열심히 잘 살아가겠습니다는 다짐의 뜻으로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도리인 줄 압니다만 우선 이 자리를 빌려 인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이 노래는 신랑 이정호 군과 신부 이한나 양이 친구들 몰래 교제를 시작하면서 서로 같이 들었던 한여름밤의 꿀이라는 노래입니다. 감쪽같이 친구들을 속이며 시작했던 한여름밤의 꿀 같은 사랑이 이제 매일 밤의 꿀 같은 사랑이 되었네요. 두 사람의 꿀처럼 달콤한 사랑, 행복한 미래를 위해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두 분의 행복을 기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 매일 밤 꿀 같은 사랑을 향하여 행진! 뜨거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커플입니다. 네, 꽃가루 한번 크게 한번 뿌려주시고요.
여기 한번 보시고요. 잠깐만요. 키스할 때 부탁드릴게요. 자, 신랑 여기 한번 보시고. 지금은 말고 키스할 때. 예. 자, 여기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앞으로 크게 한번 쭉 뻗어보세요. 신부님 쭉 빼서. 자, 하나, 둘. 눈 마주 보실게요. 마주 보시고요. 마주 보시고요. 자, 신랑님 보시고. 예. 자, 신랑 신부님 키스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상으로 신랑 이정호 군과 신부 이한나 양의 결혼식을.